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드롱기 그라인더는 KG520M 사용하고 있고요. 예, 커피 머신은 EC685, Dedica EC685 사용하고 있습니다. 보통 사람들이 커피 머신에서 커피를 내리고 스팀 쳐서 라떼를 만들고 나서 이 버튼 두 개가 깜빡깜빡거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쵸? 그럴 때 이걸 눌러도 커피를 내릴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발생해서 오늘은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럼 보시죠. 이제는 잘 보시면 제가 보여드리려고 한 게 오늘 드디어 하이라이트가 나옵니다.
이렇게 스팀까지 내리고 나면 스팀 버튼이 불이 사라지고 여기 두 개가 깜빡깜빡거리는 현상이 생깁니다. 이렇게요. 근데 이제 이럴 때, 이렇게 됐을 때 다시 커피를 내리고 싶은데 눌러도 반응이 없어요. 이렇게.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, 이 안에 에어가 찼기 때문에 에어를 다 빼줘야 됩니다. 이 상황에서 아무것도 누르지 마시고 그냥 이 레버를 제껴줍니다. 이렇게. 그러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나오다가 딱 멈춥니다. 그러면은 다시 이렇게 두 개 깜빡깜빡거리죠. 그럼 레버 다시 올려주시고 그럼 정상 돌아왔습니다. 이랬을 때 다시 누르면 이렇게 커피를 내릴 수 있게 됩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